네, 뭐 몸 마음껏 푸시고 준비되면 팁 알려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좀 긴장되네요. 여기서 지금. <laughs>
Good shot.
최근에 라운드는 자주 하셨어요?
네, 그래도 요즘에 골프장에서가 좀 제일 좋더라고요. 공기를 맡을 수 있고 해서 그 라운드를 좀 언니랑도 최근에 <laughs>
아,
같이.
제가 니어 이겼습니다.
진짜요?
맞아요.
네.
내가 지우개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박신영 아나운서가 요즘에 그 슬라이스 때문에 좀 굉장히 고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아나운서.
아니, 박신영 아나운서요.
박신영 아나운서. 네, 박신영 아나운서 일단 제가 좀 붙잡고 이렇게 연습장도 다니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예.
늘 놀림받아요.
있어요.
왜요?
처음에 제가 골프를 아예 못 칠 때는 제가 치는 걸 보고 퍼팅을 한 번도 배운 적이 없었거든요. 골반으로 제가 이렇게 친다고 그렇게 놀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안 하려고 노력하죠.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같이 이제 스크린을 치는데 퍼터를 하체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퍼터 거리가 한 10m, 20m씩 막 <laughs> 가가지고 아, 그러면 안 된다고 말했는데 일단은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이제 여성분들도 마찬가지고 아이언샷을 하실 때 좀 divot가 잘 안 나고 그리고 뭔가 좀 샷을 했을 때 스핀량과 이런 탄도가 잘 안 나온다는 말을 제가 굉장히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우와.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지면이 이렇게 있으면은 드라이버는 플러스로 맞는 거고 우드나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살짝 제로로 맞는다고 치면은 아이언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로 맞아야 되는데 사실 대부분 분들이 이제 아이언을 좀 잘 이렇게 다운 블로우로 못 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오.
그래서 그런 방법에 대해서 좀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좀 전체적으로 스윙 밸런스가 다운 블로우로 맞기 위해서는 발꿈치 앞쪽에 좀 체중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발레를 배우면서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됐다고 얘기를 했던 게 발의 근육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발 앞쪽에 저는 체중이 항상 실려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어드레스 때. 그래서 가끔씩 이렇게 저는 서가지고 앞쪽 뒤쪽으로 이렇게 밸런스를 느껴보다가 딱 앞쪽 이 발가락과 이 발등이 시작되는 포인트에 딱 걸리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쪽에 딱 체중이 둔 상태에서 이제 스윙이 이뤄지면 아무래도 좀 더 다운 블로우로 낮게 이 shallow하게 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기본으로 돌아가서 말씀드리자면은 어린 아이들이 스윙을 할 때 발 뒤꿈치가 다 떠요. 힘을 쓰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게 인간이 동물적인 감각으로 아, 내가 힘을 써야 돼 하면은 발 뒤꿈치가 다 뜬단 말이에요. 근데 결국에는 이게 나쁜 동작이 아니라는 거죠. 본능적으로 내가 힘을 내려면 발 앞꿈치 쪽으로 힘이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미국 PGA 선수들도 보면은 정말 이렇게 발이 실제로 뜨는 선수들도 있고, 그게 자연적인 동작이라 생각을 해서 저는 스윙을 하실 때 조금 더 다운 블로우로 잘 치기 위해서는 발 앞꿈치 쪽에서 체중 이동이 되면서 이제 스윙 연습을 하면 좋은데, 사실 그냥 어드레스만 하면 되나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극단적으로 연습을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어드레스를 쓰셔서 발을 뒤꿈치를 살짝 드는 거예요.
오, 아예 극단적으로.
정말 미세하게. 예. 이거는 정말 연습 방법이에요. 그냥 그래서 스윙을 피니시 끝까지 안 하셔도 돼요. 그냥 하프 스윙 들어서 뭔가 아, 내가 앞쪽에서 체중이 왔다 갔다 하는구나 라는 거를 느낄 수 있게 연습도 크게 거리 생각하지 마시고 앞꿈치를 기억을 하면서 연습을 하시면은 정말 저는 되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연습을 하고 있는데 공이 아, 뭐죠?
앞에 있는 공 끌어서 쓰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걸로 보내요? 네. 그래서 이런 연습을 하실 때는 저는 피니쉬를 끝까지 안 하셔도 되는 이런 연습을 좀 최대한 하시면은 좀 이렇게 다운 블로우로 칠 수 있는 그런 연습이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또 어떤 거 알려줄 건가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저는 코스를 공략을 할 때 저는 티박스에서 홀 생김새부터 먼저 확인을 하고 공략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는 핀 위치에 따라서 공략이 달라져요. 핀이 왼쪽에 있냐 오른쪽에 있냐에 따라서 페어웨이 오른쪽에서 공략을 하는 거와 왼쪽에서 공략하는 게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때문에 정말 저는 티박스에서 위치 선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정말 쉽게 기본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처음에 티박스를 딱 섰을 때 홀 생김새를 판단을 하시고 그런 다음에 오른쪽에 장애물이 있다 하면은 저는 최대한 오른쪽에 티박스에 가깝게 가서 티를 꽂고 플레이를 하고요. 그리고 왼쪽에 내가 장애물이 있다 그러면은 왼쪽 편에 와서 티를 꽂고 플레이를 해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이제 사실 인간이 이제 그냥 홀을 딱 바라봤을 때 오른쪽에 장애물의 해저드가 있고 오른쪽에 가서 치게 되면 왼쪽에 시야가 훨씬 더 많이 보이게
오.
그렇죠.
되거든요.
아.
심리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치는 게 훨씬 더 자신 있게 휘둘러지고, 왼쪽에 장애물이 있고 오른쪽이 안전한 지대면은 이쪽에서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훨씬 더 내가 저쪽 방향으로 자신 있게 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정말 간단하게 표현하자면은 장애물이 있는 쪽에 가서 티를 꽂고 플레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네.
헉, 오, 굉장히 좀 간이 커야 될 것 같은 그런
네. 그래서 그런, 네, 이거는
그러니까요.
방법이네요.
조금 제가 이제 코스 공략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서 저는 실제로 그렇게 플레이를 하고, 그러니까 분명히 코스가 양쪽 다 장애물이 있는 홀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또 좀 달라지겠지만 이게 한쪽에 그런 한쪽이 확실한 공간이 있다고 하면은 이렇게 확실하게 공략을 좀 왼쪽 오른쪽 티박스도 나눠서 쓸 수 있었으면은 훨씬 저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러면 조윤지 선수가 생각하는 아이언 샷 칠 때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떤 점이라고 생각하세요?
사실 아이언 샷을 칠 때는 제가 코스에서 이제 대회를 실제로 나가보면은 평지에서 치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다양한 라이에서.
네. 그러니까 저희 연습장처럼 이렇게 좋고 고른 라이에서 이제 치는 경우가 거의 없고, 대부분이 막 경사진데 뭐 이렇게 조금이라도 이런 곳에서 많이 치기 때문에 저는 정말 밸런스가 정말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코스에서도 실제로 풀스윙을 잘 안 해요.
오.
내가 스윙을 조금 더 컴팩트하게 그리고 피니쉬를 끝까지 하지 않더라도 이 밸런스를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대부분 치시면서 피니쉬를 못 잡고 계시잖아요.
네.
피니쉬를 못 잡고 막 이렇게 흔들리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그거가 정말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일부러라도 누군가가 나를 사진을 찍고 있어라고 생각할 정도로 피니쉬를 끝까지 잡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한 몇 초 정도 잡고 있으면 되나요?
정말 비틀비틀 거리더라도 저는 한 1, 2초 정도는 최대한 잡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마무리 동작만 잘 하려고 해도 이 과정은 자연스럽게 또 좋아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 밸런스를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내가 억지로라도 피니쉬를 끝까지 잡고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좀 더 하셨으면 좋겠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네. 예를 들어 라이가 안 좋다 이러면은 전 한 클럽을 더 잡더라도 좀 풀스윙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상태에서 채를 조금 짧게 잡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발가락을 힘을 좀 주신 상태에서
오.
네.
샷.
밸런스. 뭔가 내가 치고 나서 막 이렇게 흔들리고 흔들리고 이런 게 아니라 딱 정말 잡을 수 있는 밸런스를 가져주시면은 정말 좋은 샷, 훨씬 더 좋은 샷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백스윙은 대신 똑같이 들으셔도 돼요.
와. <gasps> 와.
네. 이런 식으로 뭔가
<laughs>
네.
골프채는 굉장히 다양하게 많기 때문에 다양하게 이렇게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네, 한 클럽 더 잡는다고 절대 자존심 상해하지 마시고 <laughs> 자신 있게 네, 이렇게 컨트롤 샷을 한다는 게 더 멋있어 보이기 때문에 <laughs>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많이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잘 들었습니다. 아니, 아이언을 이렇게 정확하게 똑바로 치는데 파3에서 박신영 아나운서가 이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와. <laughs> 한 번 이겼어요.
<gasps> 요만큼 붙였어요, 요만큼. 네.
<laughs> 전 들어가는 줄 알았거든요, 홀인원.
그냥 운이 좋았던 거죠?
네, 맞아요. 운이 좋았어요.
<laughs> 네, 저희는 조윤지 선수와 함께한 오늘 The PLAYER 너무나 행복하고 지금 마지막 또 팁까지 귀에 쏙쏙 들어오는 아주 알찬 레슨까지 함께 했는데 저희는 행복했지만 조윤지 선수는 오늘 저희와 함께한 시간 어땠습니까?
<laughs>
네, 일단은 저는 오늘 골프 선수 조윤지로도 왔지만 또 박신영 아나운서의 친구로 또 왔기 때문에 <laughs> 또 이렇게 친구와 또 이렇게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게 정말 정말 이거는 네, 힘든 일이잖아요.
네.
그래서 또 저라는 사람을 또 이렇게 <laughs> 정말 언니 때문에 이렇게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돼서 네, 또 제가 저라는 선수를 또 잘 예쁘게 보여주셔가지고 정말 뜻깊은 시간을 보내고 가는 것 같아요.
아우, 이러니까 갑자기 눈물이 나요. <laughs> 아우, 감동입니다. 네.
마치 친구가 일하는데 그냥 놀러 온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오늘 조윤지 선수가.
네. 사실 아까 이제 작가님들도 그렇고 긴장되지 않아요 했더니 박신영이 알아서 해주겠죠. <laughs> 저는 되게 마음 편하게 놀러 와가지고 네, 오늘 방송국 구경 잘하고 갑니다.
네.
아, 저도 오늘 정말 좋은 추억 만들어서 참 행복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혹시 조심스러운 질문이지만 투어 복귀는 언제쯤으로 생각하고 있나요?
네. 일단은 아까 제가 잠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모든 매사에 인간관계든 골프든 <laughs> 이렇게 영혼이 있고 정말 열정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제가 선수로서 제 자신이 가슴에 손을 얹고 아, 난 부끄러움 없이 열정이 가득 찼다고 마음이 들 때 정말 시작을 하고 싶고요. 그리고 그런 마음이 들기 위해서 좀 열심히 지금 모든 걸 하고 있으니까 네, 조금 기다려주세요.
네.
<laughs>
<laughs>
<laughs> 네, 그러면 기다리고 계실 팬들 그리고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남겨볼까요?
네.
네, 최근에 저의 SNS 통해서도 이제 가끔씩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일단은 골프 선수 저로서도 많이 좋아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인간 조윤지로서도 많이 응원을 해주시고, 종종 제가 이렇게 저의 안부가 궁금하신 분들한테는 <laughs> 제가 이렇게나마라도 이렇게 기회가 될 때 알려드릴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희 박신양 아나운서도 많이 <laughs> 응원해 주세요.
네, 이렇게.